안녕하세요. 이주해 실장입니다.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릴게요. 총 두 개 동 열두 세대를 분양하는 현장으로 한 동은 단독 세대로만 이루어져 있어요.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리는 사 층은 복층 구조라 방이 여섯 개, 화장실 세 개의 구조이고 실사용 면적 칠십 평으로 공간의 부족함은 없어 보입니다. 오늘은 일 층 방 네 개가 있는 구조를 보실 거고요. 다음 시간엔 방 두 개가 있는 이 층을 보실 건데요. 식구수가 많거나 또는 합가 세대인 경우 일, 이 층 분리를 해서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 복도를 따라 위치한 주방과 거실 보고 계십니다. 사이즈도 정말 좋죠. 거실에 한켠으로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이 위치하고 있고요. 안쪽엔 또, 또 하나의 작은 방이 있네요. 오늘의 집 분양가는 오억 구천구백입니다.